네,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제가 이번에는 누군지 말 안 하고 사주랑 성만 불러드릴 테니까 제가 물어보는 사람 영 땡겨가지고 나오는 말 다 해주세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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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천구백육십 년
육십 년. 네.
십이월 십팔 일
십이월 십팔 일.
윤씨.
쥐구멍에, 쥐구멍에 들어가고 싶다는데? 어떤 형상이 보이냐면 눈이 땡그래가지고 이렇게 좀 놀람 있잖아.
네네.
놀, 사람이 놀라면 눈이 커지면서 이런 거 있잖아. 헉 하는 그런 표정들 있잖아요.
네네.
뭐 그런 말이 나와요.
음,
그 말이 나오면서 뭐냐면 초조하대요. 초조하고 아 미치겠네 소리 나오는데. 아 미치겠네. 말 그대로.
음,
말 그대로 미, 미치겠대요 그냥.
네.
좀 나를 가만히 놔뒀으면 좋겠다 이라는 얘기도 나오고요. 근데 왜 큰 코 다쳤다 뭐 이런 얘기도 나오는데.
아, 그래요?
네, 큰 코 다쳤다. 어떻게 수습할래 뭐 이런 소리도 나오고, 그 다음에 아 진짜 안 따라주네 이런 얘기도 나와요.
네.
진짜 뭐가 안 따라주네, 미치고 돌겠네 뭐 이런 얘기도 나와요.
음,
음, 잠깐만요. 벼랑 끝에 몰렸다. 왜 이 나쁜 얘기만 나오지? 벼랑 끝에 몰렸다. 그 다음에 반짝반짝 큰 별이 좀 지는 이런 뭐 태양이 약간 달로 바뀌는 이렇게 뭐 지는 거 있잖아. 뭐 그런 게 보여요 저는. 기운, 기운 자체가 이렇게 지는 걸로 보여요.
아,
네, 그래서 뭐가 컴컴한데? 이 사람 자체가. 근데 위기 타치를 하려고 약간 모면을 하려고 약간 발버둥 이런 얘기도 나오네요. 모면하려고 발버둥 이런 얘기가 나오네요. 이 사람 별로 안, 지금 되게 안 좋는데.
네.
근데 이분이 이상하게 자꾸 별을 보여주거든요. 별.
네.
별을 보여준다는 건 스타라는 말이란 말이야. 이 사람이 연예인이라는 게 아니고 이 별이 큰 자리에 있다는 뜻이거든요. 근데 그게 큰 자리가 지는 게 보여요.
네. 아,
칠월 달까지 정말 위기 탈출을 잘 하셔야 될 걸로 보여요.
네.
음력 칠월이니까 거진 여름 상반기.
네.
상반기 될 때까지 수습을 정말 잘 하셔야지 된다. 뭐 이런 얘기도 나오네요.
음,
그런데 자꾸 어떤 코드, 그러니까 말 그대로 왜 우리 콘서트에 코드가 많이 꼽혀 있으면 부하가 되잖아요. 어떤 이 뭐 스파크가 일어나가지고 자꾸 새로운 코드를 자꾸 찾으려 한대요.
네, 음,
어떤 새로운 인물이라든지 자꾸 이제 들이밀어야 되는 인물을 자꾸 유출을 할 거래요.
음.
자꾸 이제 지가 협력 안 했던 사람들을 자꾸 협력으로 끌어당기려는 기운들이 보여요. <laughs> 근데
네.
하, 내가 못할 짓 자꾸 많이 하네 하는 생각이 든다요. 그러니까 자기는 자기한테는 그게 안 맞는 거지, 쉽게 얘기하면. 뭘 청하러 다니고 도움을 청하러 다니는 게 안 맞는데 억지 춘향으로 뭔가를 청하는 느낌.
아, 그렇게, 네.
자기 위기를 모면하기 위해서.
아니, 누구냐면은, 윤석열 대통령.
음, 음. 음, 맞다. 내 돈 달아.
음. 아, 동자님 나왔어요?
응.
왜 이렇게 늦게 나왔어요?
아니, 높은 사람, 모르지. 그냥 왔다.
<laughs> 동자님, 이사 윤석열 대통령님인데, 동자님이 뭐 더 보이는 것 좀 얘기해 주시겠어요?
아? 아. 내가 봤을 때는 그 가부하가 아니고 어떤 좀 바본데 이 사람.
아니, 동자님 그런 말 하면 안 돼요.
어쩔 수 없는데 하여튼 바보, 바보라는 소리가 나와. 나는 그렇다고 얘기가 나오고.
네.
근데 자기 자리를 안 뺏기려고 안간힘을 많이 쓸 거야.
음,
그 자리가 좋아서 그런 게 아니고 그래도 자리를 지켜야지 자기가 그게 목숨줄이라고 생각을 해.
네, 네,
이 사람은. 내가 이 자리를 비켜나면 나는 이제 잘못되구나 이런 거를 생각해서 자기가 그 자리를 지키려고 온갖 힘을 다 쓰고 있어.
네, 네.
그 자리에서 내려오게 되면 관재가 들어와, 관재.
음,
그러니까 뭐냐면 한편으로 봤을 때는 참 어떤 자기의 역할을 잘 못한 사람, 그리고 내, 그 자리가 너무 버거웠다는 소리도 나오거든. 그리고 또 한편으로는 아니 된 어떤 허풍 아니면 뽕 뭐 이런 게 또 많았고.
네,
근데 모르겠다. 근데 좀 하여튼 좀 어, 동자가 봤을 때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포 떼고 자리 다 빼면 한편으로는 조금 불탕한 인간이고 그래.
음,
왜냐면 어떻게 보면 지가 이용을 많이 한 것도 있지만 지가 이용을 많이 당한 것도 있거든. 음, 그래서 한 인간으로 봤을 때는 참 좀 그래. 그냥 뭐라 해야 되지? 좀 착잡하다 해야 되나, 이 사람을 보면?
네,
음, 좀 그런 느낌이 많이 들어. 근데 자기 능력 밖의 일이었다 이 얘기는 진짜 나와.
음,
자기가 어떻게 할 수 없는 영역이었는데 그냥 가져버렸다 이런 얘기도 나오기는 해.
음.
네네.
자기 능력이 많이 부족하고 자질이 부족했던 사람은 맞다라는 얘기는 나와.
음,
응, 응, 응. 아유, 근데 참 빨리 어떻게 정리정돈이 되든 화합을 해서 뭔가를 하든 나라에 국민들이 많이 고통스럽다. 진짜. 좀 뭔가 정리가 잘 됐으면 좋겠네.
예, 알겠습니다.
고맙습니다.